6번 다시 가보면 그 0에서 연속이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어떨 것이다? 같을 건데 함수값 물어봤으니까 함수값 대신에 뭘로 구하자? 극한값 구하자. 수렴을 해야 돼. 왜냐면 함수값 존재할 거거든, 연속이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적어주면 limit x가 몇으로 갈 때, x가 0으로 갈 때 ax 분의 2의 2x승 마이너스 2의 a 더하기 1이 수렴을 해야 되는 거지. f0이라고 수렴을. 근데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몇으로 가줘야 돼? 0. 분자에다 0 대입하면, 분자에다 0 대입하면 이거잖아. 그러면 2의 a 더하기 1이 몇 되는 거야? 1 되는 거 맞아? 그럼 2의 0승이 1이니까 a는 몇? 마이너스 1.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a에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얘가 0승이지. 그럼 2의 0승 대신에 우리가 1 써도 괜찮아. 그러면 요 부분을 여기 오른쪽에 쓸게. A분의 1 곱하기 x분의 2의 2x승 빼기 1이지. 그러면 얘는 2지. 그럼 a분의 2가 f0이 되는 거 맞아. 근데 a는 좀 전에 몇이었어? 그래서 f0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알겠니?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 0으로 간다. 그 조건 써주면 되겠네.